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현이네 홈스토리 신승현팀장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아름다운 집과 아름다운 정원이 있는 어, 용인시 처인구 삼가동에 있는 단독주택 현장에 와 있는데요. 여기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앞뒤로 다 산입니다. 그래서 경치가 너무너무 좋고요. 공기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 뭐 편의시설이 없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앞에 보시면 골프 연습장도 있고요. 주위에는 또 음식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편의시설은 뭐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될 듯 하고요. 어, 여기는 대지 면적은 구십팔 평이고요. 어, 건물 연면적은 삼십칠 평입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되어 있고요. 어, 도시가스는 이미 들어와 있고요. 어, 상하수도 오폐수는 직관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 같이 한번 구경하러 가시죠. 여기는 용인시 처인구 삼가동에 있는 단독주택인데요. 총 오십이 세대 중 이제는 여섯 세대만 남았습니다. 여섯 세대 모두가 같은 크기는 아니고요. 오늘 보실 집은 대지가 구십팔 평, 건물 연면적이 삼십칠 평입니다. 대지 용도는 자연 녹지지역이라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지만 식구가 많지 않고 정원이 큰 걸 원하시는 분이면 무조건 강추입니다. 또한 역세권의 단독주택을 저렴하게 구입하시고 싶은 분에게도 강추입니다. 물론 어, 마을버스를 타고 오 분 정도 큰 길까지 나가셔야 하는 불편함이 좀 있지만 그걸 뭐 감수하신다면 뭐 이보다 더 좋은 곳은 없을 듯 합니다. 여기는 우선 주변이 너무나도 조용하고요. 자연경관이 끝내주는 곳입니다. 마당도 넓은 데다가 집이 너무 이쁘게 지어져서 동화 속에 나오는 한 장면 같기도 합니다. 아직 내부 인테리어 공사가 조금은 남았다고 하네요. 어, 보시는 것처럼 마당이 <laughs> 굉장히 넓습니다. 건물 정면의 모습이고요. 현관 앞쪽에는 포치 공간도 있어서 뭐 비나 눈을 피할 수도 있고요. 마당 한편에 보시면 전기와 수도 시설을 갖추고 있어서 마당에서 혹시, 어, 고기를 구워 먹을 때 조명과 상추 및 야채를 씻을 때 편리할 것 같네요. 뭐 간단한 차량 세차도 가능할 듯 합니다. 마당 전경이 뭐 말도 못합니다.
참고로 지붕은 징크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여긴 세대 입구고요. 바닥은 아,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전실에는 어, 일괄 스위치가 달려 있어서 한 방에 모든 조명을 켜고 끄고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어, 신발장인데요. 신발장 세 칸이 준비되어 있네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여긴 주방입니다. 나중에 다이닝룸으로 육 인용 식탁을 놓고 쓰셔도 될 충분한 공간도 있습니다. 주방에는 대형 시스템 창호랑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냉장고를 수납할 수 있도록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싱크볼, 전기쿡탑 삼 구, 멜평 후드가 있습니다. 여긴 다용도실인데요. 오, 보시면 주차장으로 나가는 문이 있는데요. 나중에 장을 보시고 무거운 짐을 이리저리 들고 다니시지 않으셔도 될 듯 합니다. 이쪽 문으로 뭐 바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네요. 복도를 지나 쭉 들어가시면, 어, 거실이 나오는데요. 오, 거실 면적이 생각보다 넓습니다. 마루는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시스템 대형 창호가 있습니다. 어, 뭐 전경이 거실에 보는, 거실에서 보는 정원은 더 색다른 맛인데요. 뭐랄까 좀 아늑한 분위기가 난다고 할까요? 아무튼 너무나도 좋습니다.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여긴 다용도실이 또 하나 있는데요. 어, 여긴 무엇을 설치하면 좋을지 참 생각하게 만듭니다. 여기도 수도꼭지가 있고요. 세탁실로 쓰셔야 될까요?
자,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 건데요. 이 층에 올라가기 전에 오른쪽 옆에 바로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은 환기창, 수납장, 그리고 거울, 양변기랑 세면대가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벽면에 보시면 자동 조명이 있어서 계단을 올라가고 내려가는 데 있어서, 어, 안전할 것 같습니다. 여긴 이 층 내부고요. 어, 여기 방이 큽니다. 여긴 안방인데요. 어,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시스템 창호가 있고요. 어, 반대편에도 시스템 창호가 달려 있습니다. 환기가 너무 잘 될 듯 하네요. 여긴 거실인데요. 환기창이 달려 있고요. 나중에 여기 소파를 하나 놓고 커피나 차를 마시는 공간으로도 이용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여기는 욕실인데요. 수납장, 세면기, 양변기, 샤워기, 샤워 파티션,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음, 작은 방인데요. 여기도 시스템 창호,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헐, 여기에도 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어, 여기 일 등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있네요. 바닥과 벽면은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그냥 짐을 넣어두는 공간으로도 이용하셔도 될 듯 하고요. 어, 여기다 도대체 뭐를 설치하면 좋을지, 어, 생각하게 만듭니다. 그럼 마지막 삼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픽스창, 어, 환기창이 좀 달려 있고요. 여기는 삼 층 내부입니다. 어, 여기 멀티룸이 딱 있네요. 어린 아이들이 너무나도 좋아할 듯 하고요. 여기다가 미니 영화관을 하나 만드셔도 좋을 듯 합니다. 방이 너무 아담하고 이쁘게 생겼어요. 여기는 테라스인데요.
바닥은 아직 공사가 덜 끝난 상태이고요. 나중에 바닥엔 에폭시 시공을 하실 듯 하고요. 저 같으면 나중에 데크 시공을 하고 스카이 어닝을 설치해서 테라스를 멋진 장소로 만들어 보고도 싶네요. 아까부터 해가 정말 끊임없이 비추는데요. 어, 덕분에 제 피부가 아주 검게 그을렸습니다. 여기는 정말 사방팔방 안 보이는 데가 없네요. 자연경관에 대해선 말하면 <laughs> 뭐 하겠습니까? 그죠? 어, 오늘 하늘이요, 새파랗습니다. 오늘 어떻게 잘 보셨습니까? 잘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궁금한 사항이 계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부담 없이 연락 주십시오. 여기까지 현이홈스토리 신승현 팀장이었습니다.